알바 잘할 수 있을까?
어떻게 하면 노동자가 권리를 찾을 수 있을까?
요새 아르바이트생들은.
나는 김알바, 18살 처음으로 알바를 구하려고 한다. 안녕하세요. 모집 공고를 보고 연락드리는데 청소년도 알바할 수 있는 거죠? 혹시 지금도 아르바이트 모집하고 있나요? 안녕하세요. 공고 보고 연락드렸던 김알바입니다.
반가워. 나는 나사장이라고 해. 몇 살이라고 했지? 18살인가?
네, 아직 고등학생이에요.
다른 애들처럼 일하다가 힘들어서 그만두고 그러면 안 돼. 그럼 바로 내일 저녁부터 아르바이트 시작할 수 있어?
네, 내일부터 바로 저녁에 일할 수 있어요.
그럼 내일부터 바로 저녁에 일하러 오면 돼. 내일 봐.
뭐 어때? 근로계약서 안 쓴다고 문제가 있겠어?
아니, 근로계약서를 안 썼다고? 근로계약서를 작성하고 교부하지 않으면 불법이야. 청소년 아르바이트생 상관없이 근로계약서는 필수거든. 근로기준법으로 근로계약서 미작성 시 최대 500만 원의 벌금을 부과하고 있어. 만 18세 미만의 모든 청소년은 법적 후견인의 취업 동의서와 가족관계 증명서를 준비해야 하거든. 간단한 아르바이트여도 꼭 필요하지.
아, 진짜? 몰랐는데 알려줘서 고마워. 누나, 어떻게 하면 좋을까? 다시 근로계약서를 써달라고 할까?
근로계약서를 써달라고 하고 만약에 안 써준다고 하면 부모님께서 아르바이트 하는 거 허락하는 대신에 근로계약서를 꼭 가져오라고 했다거나 학교 선생님이 근로계약서를 제출해야 아르바이트가 가능하다고 하거나 아르바이트비 받을 통장을 만들어야 하는데 은행에서 근로계약서를 가져오라고 했다고 해봐.
그렇게 했는데도 안 써준다고 하면 어떻게 하지?
만약 근로계약서를 안 써주거나 없을 경우에는 모집 광고를 사진으로 찍어두거나 사장님이 말한 내용을 녹음하거나 그것도 어려우면 근로시간 앱을 깔아두어 시간을 체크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. 그리고 나중에 사장님과 이 문제를 다투게 된다면 실제 모집 광고와 실제 근무한 시간이 다르고 그게 확인되는 증거가 있다면 훨씬 더 너의 권리를 찾기가 쉬울 거야.
어휴, 지금까지 아르바이트 하는 애들 중에 근로계약서 써달라고 하는 애는 네가 처음이다. 내가 뭐 애들 돈 떼먹을까 봐 그래?
부모님께서 아르바이트 하는 거 허락해주는 대신에 근로계약서를 꼭 가져오라고 했어요. 학교 선생님이 근로계약서를 제출해야 아르바이트 하러 가는 거 허락하신다네요.
그래? 아, 그럼 잠깐만 기다려봐. 근로계약서 들고 올게.